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영광을 받으신 만유, 만유의 주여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삼백칠십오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기도할 마음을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들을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한자리에 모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광야와 같은 세상 가운데 믿음을 잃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확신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저희의 믿음이 형편없음을 주님 아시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세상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또한 없어질, 곧 사라질 세상의 것들을 탐하여서 그것에 매여서 살아가는 우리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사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염려 가운데 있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 붙들어 주사 우리가 어떤 형편에든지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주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줄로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능하게 하시는, 능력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사 주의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또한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예, 오늘 읽은 본문은 사도 바울이 예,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 무엇에 힘써야 되는가 그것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디모데, 지금 살펴보고 있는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는 목회서신이라고 해서 목회자인 디모데와 디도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일 차적으로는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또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을 보세요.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명령하고 가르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목회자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죠. 목회자는 명령하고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근데 무엇을 명령하고 가르칩니까? 이 목회자의 생각이나 철학이나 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목회자가 명령하고 가르칠 수 있는 권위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이 목회자의 권위가 하나님 말씀에 있기 때문에 이 목회자는 그가 어떤 사람인가 그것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목회자가 똑똑하건 그렇지 않건 나이가 많건 나이가 적건 경험이 많건 경험이 적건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위에서 가르치고 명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목회자가 어떤 사람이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어디 위에 서 있어서 말씀을 가르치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십이 절 말씀을 보세요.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이 바울은 디, 젊은 디모데가 나이 때문에 업신여김을 받지 않도록 처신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나이가 많고 경험이 많은 사람을 권위 있게 여기지요. 하지만 교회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교회의 최고의 권위, 이 교회 안에서의 최고의 권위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비록 디모데가 나이가 적고 경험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그가 하나님 말씀 위에 서 있다면 하나님의 권위로 명령하고 가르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명령하고 가르칠 때에 그것이 성도들에게 온전히 받아들여지도록 힘써야 할 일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본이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본이 되는 거예요. 본이 되는 거예요. 이 목회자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 가르친다 해도 그의 삶이 엉망이라면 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똑같이 싸구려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마도 삶과 가르침이 분리된 그런 목회자의 말을 듣는 성도는 너나 잘해라 이렇게 말하겠죠. 그렇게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하고 가르치라고 하면서 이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어야 된다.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우리를 비판하는 것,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교회는 비판의 대상이 있죠. 조롱의 대상이 되었는데 이 교회 다니는 우리를 비판하는 것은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 복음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세상 사람들에게도 좋게 들립니다. 이 복음이라는 게 복된 소식 아니에요. 구원의 소식. 이 복된 세상 사람들도 그걸 좋게 들어요. 문제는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 삶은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다는 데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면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쉽게 미워하고 섬김을 말하면서 우리는 이기적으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힘이 없는 것은 복음 자체에 힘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 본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의 가장 큰 장애물이 되는 것이죠. 복음은 입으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함께 전해지게 됩니다. 말과 삶이 일치할 때 우리의 복음은 더욱 보다 강력하게 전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려고만 하지 않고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 빌립보서 일 장에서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이어지는 십삼 절에서 목회자인 디모데가 전념해야 될 일에 대해서, 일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어요. 십삼 절을 보세요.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세 가지 일에 전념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읽는 거예요. 읽는 것, 읽는 일에 전념해라. 그럼 무엇을 읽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는 일입니다. 디모데는 성경 읽는 일에 전념해야 돼요. 목회자는 자신의 철학이나 지혜를 가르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성경 읽는 일에 전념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둘째로 권하는 일에 전념해야 되는, 권하는 일, 권면하는 일에 전념해야 됩니다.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야 합니다. 마치 목자가 양을 푸른 초장으로 이끌 때에 잘못된 길로 가는 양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팡이를 사용하여 바른 길로 이끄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권면하는 일, 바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그 말씀에 따르도록 하는 것, 권면하는 것, 이게 목회자의 일이에요. 전념해야 될 일이에요. 셋째는 가르치는 일에 전념해야 됩니다. 이 목회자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십일 절에서도 가르치라, 가르치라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그 말씀의 역사로 우리가 변화되고 새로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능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십사 절에서 바울은 디모데가 목회자로 세워질 때에 받았던 은사를 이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것을 잘 활용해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십사 절 말씀 보세요. 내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은사는 성령 하나님께서 교회를 섬기도록 주신 재능이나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디모데가 안수를 통해 목회자로 세워질 때 예언, 여기서 말하는 예언이라는 것은 뭐 점쟁이가 앞일을 말하는 그런 예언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함께 은사를 받았어요. 이 디모데가 안수를 통해 목회자로 세워질 때 그, 그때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설교자를 통해 전했다, 전했다는 거예요. 이때 이제 어, 디모데가 은사를 받았는데 이 은사는 목회를 수행하는 것과 관련 있는 은사일 것입니다. 뭐 이 구체적으로 어떤 은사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니까 아마도 목회자인 디모데, 디도, 디모데가 어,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신 은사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는 흔히 은사를 방언이나 병을 치료하는 신유 등과 같은 뭔가 신비한 능력, 그것을 은사, 성령의 은사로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씀하는 은사, 성령의 은사는요, 이런 신비한 능력도 포함은 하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훨씬 폭이 넓습니다. 가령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다양한 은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은사에 보면, 거기에 보면 우리가 평소에 야, 이게 은사인가 생각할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가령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섬기는 것, 가르치는 것, 위로하는 것, 구제하는 것, 다스리는 것, 긍휼을 베푸는 것, 이게 다 은사예요. 은사, 성령의 은사. 그래서 가르친다, 긍휼히 여긴다, 그러니까 어려운 성도들을 돌아보는 거, 이게 다 은사예요. 성령의 은사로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은사는 교회를 세우는 데 필요한 모든 것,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방언과 신유와 같은 신비한 능력만 은사로 생각해서는 안 되고, 이 교회와 성도를 섬기는 모든 일에 있어 성령께서 우리 각 성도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어려움에 빠진 성도를 찾아가서 위로해 주는 일이 나에게 기쁨이 된다면 그것이 그 성도의 은사예요. 그 성도의 은사. 갈등과 다툼이 있는 성도들을 화해시키는 일에 기쁨이 있다면 그것이 그 성도의 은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은사가 무척이나 다양하, 다양하다는 사실을 알고 성령께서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것을 잘 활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좀 특별한 능력이나 신비한 영적인 어떤 능력이 나타나야지 이게 은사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고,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성령께서 모든 성도에게 은사를 주시거든요. 우리 각자가 다 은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받은 은사가 섬기는 것, 가르치는 것, 권면하는 것, 품어주는 것, 뭐 이런 모든 것이, 이 교회를 섬기는 모든 것이 은사라는 것을 알고 성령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잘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내가 받은 은사를 소홀히 하지 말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것을 잘 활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성령께 받은 은사를 잘 활용할 때에 교회는 든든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십오 절에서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 해야 될 일에 전, 전심전력을 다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을 보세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 모든 성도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은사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면 목회자는 더욱 그러해야 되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가 계속해서 성장해 가는 것을, 가는 것을 모든 성도가 볼 수 있다면 그것보다, 이것보다 그가 전하는 말씀이 옳다는 더 분명한 증거도 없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계속해서 영적으로 성장해 간다면, 그것을 성도들이 볼 수 있다면, 아, 저 사람이 전하는 그 말씀이 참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그것을 확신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앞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고 말했는데, 이 성숙함을 나타내는 것이야말로 본이, 본이 되는 것이고, 그가 전한 말씀이 바른 말씀이라는 가장 분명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피라고 권면을 하고 있어요. 십육 절 보세요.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가르치는 사람에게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가르치는 사람에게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가르치는 사람은 자기가 말한 대로 살고 있다는 착각을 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이거는 목사인, 목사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말씀을 가르치고 또한 우리가 조언을 할 텐데 우리가 그런 착각을 해요. 우리가 말을 하면 우리 자신은 그 말대로 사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해요. 하지만 말 따로 삶 따로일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게 가르치는 자, 목회자는 스스로를 항상 살펴봐야 돼요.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자신과 듣는 자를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복음을 전하면서 정작 자신은 복음을 믿지 않고 복음대로 살고 있지 않다면 이것보다 큰 낭패는 없지요. 바울은 자기의 몸을 쳐 복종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남에게 전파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이 목회자는 언제나 자신을 잘 돌봐야 돼. 그래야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목회하는 성도들을 올바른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목회자뿐만 아니겠죠. 성도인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신앙을 가르치는데 정작 본인은 믿음대로 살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신과 자녀를 망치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말, 말 따로 행동 따로 삶이 따로 따로 된다면 그것을 통해서는 절대 제대로 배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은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일 차적으로는 목회자에게 주신 말씀인데, 말씀이지만 우리 모든 성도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또한 목회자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그 말씀으로 다른 성도를 권면하고 가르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로 교회와 성도들을 섬겨야 돼요. 우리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는 믿음의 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항상 돌아봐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숙한 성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성숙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신 은사로 교회와 성도를 섬기며 믿는 자의 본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이 새벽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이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읽는 일에 힘쓰게 하시고 또한 다른 성도들을 권면하고 가족들을 믿음으로 이끄는 일에 힘쓰며 또한 내가 말씀을 가르쳐야 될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이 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그것을 늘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한국교회가 얼마나 많은 비난을 받는지요. 복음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가로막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 자신이 복음의 좋은 통로가 되도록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말씀에 비추어 잘못된 것을 고쳐나가는 하나님 앞에 성숙한 성도로, 본이 되는 성도로 세워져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경건에 이르도록 늘 힘쓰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저 세상에 가는 대로 생각 없이 따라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 험한 세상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로서 성장해가는, 세워져가는, 또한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하기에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은곡교회를 주께서 세워주시고 이렇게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지역에 복음의 빛을 환하게 비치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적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온 성도가 한마음이 되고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서로 미워하고 다투는 모습이 사라지게 하옵시고 인내하고 또한 오래 참고 또한 허물을 덮어주는 그 사랑으로 교회를 든든히 세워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복됨과 아름다움을 선전하는 그런 귀한 교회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한국 교회가 또한 그렇게 회복되어지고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물질주의와 또한 세상의 쾌락이 어느덧 세상 교회 가운데 가득하게 되진 않았는지요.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소금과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 정말 힘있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을 주께 겸손히 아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